TV캡처, 집사부일체 이승기, 전인권 육십삼 년 집에 난 좋은 집 이사가 좋아. 집사부일체 전인권 이승기 사진 에스비에스 방송화면 캡처. 스포츠투데이 우빈 기자. 가수 전인권이 육십삼 년 간 살고 있는 집에서 명곡들이 탄생했다고 고백했다. 칠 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일체에서 전인권이 육십삼 년 간 살고 있는 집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. 이날 이상윤 이승기 육성재 양세형은 식사로 누룽지와 통조림 햄을 굽지 않고 생으로 먹는 전인권의 식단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. 전인권은 누룽지와 통조림 햄이 얼마나 맛있는데라며 식사를 시작했고 지켜보던 네 사람도 밥을 먹었다. 전인권은 이 집을 백억을 줘도 안 판다. 내가 이 집에서 태어났다. 여기엔 내게 의미가 없는 게 없다며 여기 잡초들이 많은데 베지 못하는 대문 앞 잡초들을 통해 들국화의 곡들이 탄생했다고 밝혔다. 육십삼 년 간 한 집에 살면서 모든 것에 영감을 얻는 전인권의 모습에 이승기는 사실 나는 좋은 집으로 이사 다니는 게 좋다. 저 나이가 된다면 이해하겠지. 라고 말했다. 우빈 기자 엔트, 네트, 에스투, 컴.